안녕하십니까. 영유아부 전도사 신은경입니다. 지난번 부모 교실을 통하여 부모 양육 역할에 대하여 알아보았었습니다. 오늘은 자녀 양육 실천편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실천 내용으로 첫 번째, 오늘은 자녀들에게 애정과 통제를 적절히 사용하며 양육했는가? 두 번째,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적절한 자유를 허락해 주었는가? 세 번째, 자녀의 변화를 강요하기보다 부모된 내가 먼저 변화되기 위하여 노력하였는가에 따른 실천 사항입니다. 부모 교실을 통하여 바움린드의 부모 양육 태도 유형에서 애정이 높은지 낮은지, 통제의 강도가 높은지 낮은지에 따라서 부모의 양육 방식을 허용적 유형, 권위적 유형, 방임적 유형, 독재적 유형으로 총 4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서 설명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4가지 유형 중 실천편에서는 가장 민주적인 유형으로 권위적 유형, 즉 권위 있는 유형이 잘 실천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위라는 단어는 중요하고 좋은 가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부모님에게 반드시 권위가 있어야 합니다. 부모의 권위가 자칫 무섭게 야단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서움 앞에 두려워서 아이가 말을 잘 들으면 부모의 권위가 잘 통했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이것은 권위가 아니라 권위주의적 행동으로 자녀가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굴복한 것입니다. 굴복으로 인해 부모님의 마음은 편할 수 있을지 모르나 아이들은 이때부터 반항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천 방법으로 첫 번째, 오늘도 자녀들에게 애정과 통제를 적절히 사용하며 양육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애정과 통제를 적절히 사용하는 부모님이 민주적인 부모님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권위 있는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자유를 줍니다. 그렇지만 모든 이야기와 행동을 모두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한계를 설정해 주는 것이라고 부모교실을 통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무한한 자유보다 제한된 자유 안에서 안정감을 찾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권위 안에서 자녀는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권위가 잘못 표현되어 권위주의로 바뀔 때 문제는 발생이 됩니다. 훈육을 통해 부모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자녀가 다 잘 되라고 자녀들의 올바른 신앙 때문이라고 합리화를 시킨다면 올바른 자녀 양육이 아닌 권위주의로 자녀를 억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부모님들은 부모교실 실천을 통하여 애정과 통제를 적절히 사용하기 위하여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율성을 인정하려고 노력하셨는지 돌아보시고 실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적절한 자유를 허락해 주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율성을 인정하려고 부모님들은 노력해야 합니다. 때로는 자녀와 의견 대립이 있을 시에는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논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일관성 있는 자녀 양육 태도를 취하고 자녀가 지켜야 하는 규칙과 기준에 대하여 엄격해야 합니다. 자녀의 말과 상황에 공감하고 표현하고 잔소리보다는 질문을 하면서 자녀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녀에게 선택의 결정권을 주고 결과에 대해 책임 있는 자세를 갖도록 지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실천적인 부모 양육이 된다면 아이들은 매사에 자신감이 있고 도전하고 노력하며 규율을 지키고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있으며 책임감이 있습니다. 자아 존중감이 높고 긍정적이며 바람직한 발달이 기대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녀의 변화를 강요하기보다 부모된 내가 먼저 변화되기 위하여 노력하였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위에 두 가지가 잘 실천되어질 수 있는 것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신뢰로움으로 지속되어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하는 뒷모습, 말씀 읽는 뒷모습을 실천적인 태도로 양육을 한다면 분명 아이들은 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배워갈 것입니다. 유대인 학자 기노트는 감정을 매우 중요한 사람으로 자녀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잘 이해하고 수용하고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한 학자입니다. 감정은 아시다시피 매우 다양합니다. 감정이 사라지기도 하나 또 생겨납니다. 그래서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은 기쁨이야 화남이야 슬픔이야 하며 단어를 통하여 학습하기는 어렵습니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의 명칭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는 방식, 즉 어른으로부터 배우게 됩니다. 영화 중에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감정에 대한 내용으로 감정은 좋고 나쁨이 없으며 감정을 인정하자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영화입니다. 감정은 순간적이며 변화하지만 또 감정은 힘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주변의 성인들, 즉 부모님을 통해서 배웁니다. 부모님이 화가 났을 때 소리를 지른다면 아, 화가 났을 때 소리를 지르는 거구나. 또 부모님이 화가 났을 때 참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 화가 났을 때는 참고 마음을 다스린 후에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라고 배우게 됩니다.
신명기 6장 5절에서 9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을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부모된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주 안에서 실천하는 뒷모습을 보인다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주님의 자녀로 든든히 세움을 입을 것입니다. 오늘도 또 내일도 실천하는 부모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